네, 안녕하십니까. 성공해빙 누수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어제 아는 후배하고 소주를 한잔 했어요. 소주 한잔 했는데 너무 짜증나는 일이 있어서 오늘 좀 그냥 영상 올립니다. 아니, 솔직한 얘기로 그렇지 않나요? 고객이 물어보니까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주는 거고, 그리고 그만큼 경험이 있고 하니까 얘기를 해주는 건데, 어제 얘기 나온 게 뭐냐 하니 손님들을 이겨먹으려고 그런다는 둥, 단가가 너무 세다는 둥, 아니 뭐 6, 70만 원 넣는데 그것도 세다 그러면 뭐 생다지로 합니까? 자재비 다 올라갔는데 내 인건비 깎으란 얘기예요? 그건 아닌 것 같은데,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. 예? 그리고 말을 많이 줄여라는, 저 현장 가면 솔직히 얘기로 말 별로 많이 안 해요. 혼자 작업하기 때문에 깨기도 바빠 죽겠는데 뭔 말을 많이 합니까? 예? 그리고 진상 중에 최진상 고객이 있으니까 그렇게 뭐 실갱이도 하는 것이고 그러는 건데, 그럼 물어보질 말던지. 예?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그리고 뭐 유튜브 링크 걸어서 이렇게 좀 보내주고 막 저기 했는데, 아는 형님한테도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. 말을 좀 줄여라. 말을 뭘 줄이긴 뭘 줄여. 씨, 뒤에서 어차피 두 사람 가면 한 사람은 뒤에서 서브 역할을 해주려면 어차피 수다를 떨어야 되는데, 예? 그럼 뭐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딴 쓸데기 없는 얘기들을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왜 그렇게 얘기를 하는지 나 이해를 못 하겠네. 저도 아닌 말 따라 감정이 있고 저기 한 적입니다. 근데 왜 도대체 그렇게 말을 함부로들 막 떠들고 자빠졌는지 나 이해를 못 하겠어요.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 좀. 예? 좀 안 그래도 되는데 왜 자꾸 씨 그렇게 사람을 건드리죠? 예? 성심성의껏 잡아주면 고맙단 말을 못할 망정. 아, 진짜 아주 가는 데마다 개 진상들만 만나네 진짜 아주. 난 이런 게 좀 솔직한 얘기로 의아할 정도로 좀 그런 거예요. 왜 그냥, 아니 그만큼 연구를 많이 했다는 뜻이고 그만큼 공부를 많이 했다는 뜻이고, 그리고 현장에서 노하우가 그만큼 있다는 건데, 그러지 않을 것 같으면 건설밥을 뭐하러 먹고 있습니까? 어느 정도는 알고 있으니까 얘기를 해주는 거고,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하나 연구도 하는 거고 그렇게 하는 건데, 그거조차도 마음에 안 들면 부르질 말아야 될 거 아닙니까? 왜 쓸데없는 얘기들을 갖다, 왜 솔직한 얘기로 잡아줘서 고맙단 말은 못할 망정, 예? 한단 소리라고는 화장실 들어가서 오줌 쌀 때랑 들어갈 때랑 왜 이렇게 달라요 사람들이. 고마운 마음이면 그냥 고마운 마음에서 끝나면 좋아요. 왜 쓰잘데기 없이 그딴 얘기들을 떠드냐고들. 나한테 뭐 유튜브에다 대고 뭐 싫은 소리 이런 거 빼라 그랬는데, 아니 나는 감정이 없는 무색무취 동물입니까? 그런 얘기들 하지나 말든지 좀. 그러면. 아, 그래서 여태까지 영상 있던 거 지금 편집을 할까 말까 고민하다 편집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다 묵혀놓을 건데, 솔직한 얘기로 저는 이게 유튜브 영상 편집하면서 이렇게 올려놓는 것도 이렇게는 하지 말자, 될 수 있으면 정석대로 하자, 이런 취지로 다 올리는 건데, 그런다고 제가 누굴 많이 뭐라고 그러고 그런 것도 아니에요. 예? 그게 그렇게 막말로 욕 같으면 보질 않으면 될 거 아니야. 보질 않으면. 왜 쓸데없는 얘기들을 하냐고. 정작 이 보면은 일도 좆도 못하는 것들이 그런 얘기들을 자꾸 한단 말이죠. 예? 꼭 보면은 물론 뭐 개중에 잘하는 사람도 있을 테지만 그 상황에, 현실상 상황에 그 맞게끔 될 수 있는 그런 실상이 안 나와요. 왜 그러냐? 머리가 허연 사람들이 가가지고 진짜 노인네들이 가가지고, 예? 뭘 하면은 좀 나이가 있으니까 그나마 좀 먹히는 반면에 우리처럼 젊은 사람들이 가서 얘기하면 아 뭐가 적게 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막 떠들어대요, 들. 왜 꼭 그거를 그렇게만 생각을 하죠? 나이 많은 사람들도 경험 얼마 안 된 사람들 많습니다. 그걸 아셔야 돼요. 그저 결론만, 에? 잡았는지 못 잡았는지 결론만. 이 누수탐지가 얼마나 힘든 일인데. 아, 난 진짜 아닌 말따나. 오늘도 가서 한 건 누수탐지해갖고 잡아준 데가 있는데 거기도 물론 마찬가지더라고. 아니, 찾았으면 찾았다고 전화를 줘야 내가 안 갈 거 아니야. 오늘 아침에도 갔다 왔구만. 이렇게 사람들이 해도 너무하는 거죠. 찾았으면 찾았다고 찝어준 자리가 맞더라. 전화를 해줘야 내가 안 갈 거 아니야. 거기 몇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했는데. 하여튼 좀 이제부터는 제 멘탈이 그렇게 약한 것도 아니고 센 것도 아니에요. 다만 이제부터는 막 떠들어댈 겁니다. 똑바로 못한 것들에 대한 막 다 쥐 짜놓을 거예요. 뭐 보든지 말든지 신경 안 쓰고. 상담을 아무리 잘해주면 뭐하나 뒤에서 말을 이렇게 들리는데. 예? 손님을 이결 먹으려는 둥, 뭐 말이 많다는 둥, 뭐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한다는 둥. 개똥꾸녕이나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면 다 이해하고 왜 우리처럼 젊은 사람들이 얘기하면 그거 그렇게 나오나요? 사람들마다 특색이 있고 말투가 있고 다 그런 건데. 아, 진짜 솔직히 어제 좀 짜증났었어요. 어제 그래서 새벽 3시쯤 술 한 잔 마시고 새벽 3시쯤에 들어왔는데 잠 한숨 못 잤습니다. 그렇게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다 해줘도 그딴 개소리나 들리고 막 그러니까는 승질이 나갖고, 아, 이제는 앞으로 내가 할 일만 딱 하고 어디 가서 떠들지도 말아야 되겠어요. 어디 뭐 겁나서 떠들겠어요? 무서워서? 참, 씨. 아휴.